난 엄마가 뒤진 듯 살지 않아. 난 인생이 망한 듯 살지 않아. 그렇게 살 바엔 살지 않아. 난 절대 너처럼 살지 않아. 내 인생 너에게 팔지 않아. 마치 다이아몬드 팔지 않아. 생각을 해봐라 간지와 나 무슨 관련이 있는지 넌 알잖아. 난 절대로 그렇게 살지 않아. 절대로 그렇게 살지 않아. 찔리는 놈들은 알잖아. 들어 이 앨범 첫 번째 곡 가사. 절대로 그렇게 살지 않아. 절대로 그렇게 살지 않아. 너가 알아야 할 건 단지 하나. 그렇게 살 바에 그냥 살지 마라. 뒷담을 깔 거면 제대로 까. 들으라 한 거면 앞에서 까. 눈 마주보고 씨발년 앞함이 너가 엄마처럼 다 족가. 우리 학교 새끼들 다 여자. 원미여고 씨발 족같다. 기싸움 뒷담 찐따. 그러고서 맞짱은 절대로 안 깐다. 똑똑한 년들은 공부나 해. 멍청한 년들은 펴담배. 신경을 대체 왜 쓰냐. 왜 끼리끼리 깔 시간에 할 거나 해. 랩하면 랩한다 욕하고 공부 못하면 왜 사냐 욕하고. 우린 살고 있어 대 혐오 시대에 뭘 혐오할지부터 고민해. Yeah, 살지를 못해. 그렇다고 해서 죽지도 못해. 또 문제를 풀지도 못해. 우린 자유롭지 못해. 우리의 삶은 도태 되지 못해. 낮아지는 콧대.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곳에 모든 것이 콘테스트. 친구가 못돼. Yeah. 느금마. 난 엄마가 뒤진 듯 살지 않아. 난 인생이 망한 듯 살지 않아. 그렇게 살 바엔 살지 않아. 난 절대 너처럼 살지 않아. 내 인생 너에게 팔지 않아. 마치 다이아몬드 팔지 않아. 생각을 해봐라 간지와 나 무슨 관련이 있는지 넌 알잖아. 난 절대로 그렇게 살지 않아. 절대로 그렇게 살지 않아. 찔리는 놈들은 알잖아. 들어 이 앨범 첫 번째 곡 가사. 절대로 그렇게 살지 않아. 절대로 그렇게 살지 않아. 너가 알아야 할 건 단지 하나. 그렇게 살 바에 그냥 살지 마라.